CEO 서평 멤버 여러분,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영철학자 서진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책은 사회적 가치와 기업가 정신이라는 2019년 6월호 서평북입니다. 서평 19주년의 기념호입니다. 19년 동안 매주 한 권씩 제가 서평을 썼습니다. 1년에 3만 권의 도서가 나오는데요. 저희가 CEO 서평으로 선정하는 도서는 48권입니다. 첫 번째 책은 가치관으로 경영하라. 두 번째 책은 사회적 가치의 재구성. 세 번째 책은 공자 기업가 정신을 말하다. 그리고 마지막 책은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입니다. 실질적으로 사회적 가치 또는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들로 변하고 있는지를 이번 사회적 가치와 기업가 정신의 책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문을 읽으면서 전체적인 내용 하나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사회적 가치가 중요한 키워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조직 내에서도 올바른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가치관 경영은 뛰어난 성과와 더불어 올바르게 목적과 목표를 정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가치관 경영을 하고 계십니까? 이윤만을 추구하는 이윤 경영을 하고 계십니까? 그 질문이 바로 여기 나오는 서문의 주제입니다. 대외적으로 사회적 가치를 구현하고 대내적으로 가치관 경영을 수행하는 기본이 되는 것은 올바른 기업가 정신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기업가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을 때 다음 네 권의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1주차 가치관으로 경영하라. 정진호 기민경 지음입니다. 생각지도라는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가치관 경영이 무엇인지를 알고 조직의 가치관, 미션, 비전 전략을 제대로 수립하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가치관은 쉽게 말하여 옳은 것, 바람직한 것, 해야 할 것 또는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을 말합니다. 기업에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흑자입니다. 기업에서 흑자는 무조건 옳습니다. 그런데 흑자는, 죄송합니다, 무조건 옳진 않네요. 흑자는 무조건 바람직한 것일까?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할 것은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않으면서 얻는 흑자가 옳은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얻은 부가 정말 영원히 가는 부라는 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 가치관 경영에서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경영으로 연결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업의 경영에 있어서 무엇이 우선되어야 할지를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물류 본말이라고 합니다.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직원들과 공유하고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것. 이것이 바로 가치관 경영입니다. 가치관 경영이 무엇인지를 알고 조직의 가치관, 미션, 비전, 전략을 제대로 수립하는 방법을 찾고 싶을 때 꼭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CEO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어떻게 기업 경영에 연결시켜져 있나요? 그 질문들을 이번 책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2주차는 사회적 가치의 재구성입니다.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문화적 영역에서의 공동의 이익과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사회적 가치를 알고 이를 실현할 주체로서의 사회적 기업이 무엇인지를 알아봅니다. 사회적 기업이라는 단어가 요즘 핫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뭘까요? 사회적 가치 기본법이라는 법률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실현에 관한 기본법입니다. 제3조 1항은 이렇게 사회적 가치를 정의합니다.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문화적 영역에서 공동의 이익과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가치. 중요합니다. 사회, 경제, 환경, 문화적 영역에서 공동의 이익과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가치를 사회적 가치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인권보호, 안전한 근로, 생활환경 유지, 보건복지, 노동권 보장, 사회통합, 양질의 일자리 창출, 지역사회 활성화, 환경의 지속가능성 보전, 민주적 의사결정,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행 등이 포함됩니다. 제가 볼 때는 좋은 단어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에서 필요한 단어도 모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사회적 가치를 제대로 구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가치를 구현하는 사회적 기업의 중요성이 증대된 이유는 무엇일까? 전통적으로 공익성을 추구하던 정부와 수익성을 추구하던 시장에서 서로의 가치를 받아들이는 유연한 자세가 강조됨에 따라 책임성에 해당하는 사회적 가치와 효율성에 해당하는 경제적 가치 간의 융합 현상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책임과 효율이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거는 또 새로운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기업은 그냥 효율적이면 된다, 또는 NGO나 정부는 이런 그 책임성, 사회적으로만 중요한 공공성만 있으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제 바뀌었다는 겁니다. 두 개를 동시에 해야 된다. 그래서 사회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사회를 지속 가능하게 발전시키기 위해 융합 가치에 기반한 전략이 필요해졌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저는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사회적 기업이 따로 만들어지고 유지되어야 될까요? 모든 기업과 조직이 효율성 추구와 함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역할을 해낼 때 진정 사회 문제가 해결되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 기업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것 자체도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가치가 효율성을 추구해내는 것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기존의 기업들이 사회적 책임을 통감하고 자신의 효율성, 이윤 추구에 더해서 사회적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 경제, 환경, 문화적 영역에서 공동의 이익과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사회적 가치를 알고 이를 실현할 주체로서의 사회적 기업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을 때 꼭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3주차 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 졸저입니다. 공자 기업가 정신을 말하다, 권경자, 서진영 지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기업가 정신인 사덕 7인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피터 드러커가 말한 실천, practice의 기업가 정신이 무엇인지를 배워보는 책입니다. 책을 쓰게 된 동기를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공자가 애플을 경영한다면 스티브 잡스에게 무엇을 일러줄까요? 공자에게 구글의 미래 전략을 묻는다면 어떤 기업가 정신을 이야기해 줄까요? 아리스토텔레스가 GM을 경영한다면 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GM을 경영할 때 진선미 통일성을 가지고 경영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공자는 어떻게 기업가 정신을 이야기할까요? 사덕과 칠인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덕은 네 가지 갖추어야 할 정신이고 인은 일곱 가지 씨앗을 의미합니다. 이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지만 그 중에서는 사덕을 보면 사덕의 첫째는 무신불립, 신뢰가 없으면 설 수 없다. 직원을 비롯한 이해관계자의 마음과 신뢰를 얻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기업가 정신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거직조저왕이라고 하는데요. 바른 자를 등용하여 바르지 못한 자 위에 둘 수 있는 인재 등용 능력이 있어야 된다. 한마디로 인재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공자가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는 정명, 이름을 바르게 하는 능력입니다. 군군신신 부부자자 많이 들으셨죠? 본서에서는 기업가 정신에서의 기업이, 저는 기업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업, 기업의 업자가 업업자, 업보업자거든요. 그래서 기업을 일으킬 기자를 씁니다. 그래서 기업이죠. 세상에 도움을 주는 조직으로. 기업가는 그럼 무엇일까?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기회를 창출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창조적인 존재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성인지미라고 하는데요. 이때 성은 완성시켜주다. 이는 사람인자지만 다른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른 사람의 아름다움을 완성시켜주는 것, 다른 사람의 장점을 살려주는 능력이 기업가 정신이다 라고 공자께서 이야기하셨다는 거죠. 남을 나처럼 여겨서 안타까워하고 공감하고 배려하고 다른 사람의 장점은 살려주지만 단점이나 나쁜 점은 없애주는 것. 그래서 모든 사람이 제 역할을 하도록 하며 상대방의 성공을 기뻐하고 격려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성인지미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기업가 정신인 사덕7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피터 드러커가 말한 실천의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싶을 때 꼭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4주차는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입니다. 배종태 교수 외 지었습니다. 더메이커 출판사에서 나왔는데요. 여기서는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기업의 성과를 높이는 요소인 조직원 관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은 돈과 사업만이 아니라 조직원을 중시하는 경영입니다. 재무 성과 중심의 경영이 아니고 사람들이 중심이 되는 경영을 의미합니다. 사원들이 자발적으로 혁신하여 좋은 성과를 내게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기술 경험 및 노력으로 구성된 사람 자본은 선진국으로 갈수록 더욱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세상은 사람 자본이 만들어낸 혁신과 기술로 삶의 질을 향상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 기업이 되어야 하는 또 다른 이유이겠지요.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최근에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가 이 네 권의 책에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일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일 없는 일자리는 지속 가능하지 못합니다. 일거리 창출을 해내는 것은 바로 기업가 정신입니다. 그리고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이라면 더더욱 좋은 일자리를 창출해냅니다. 사람을 중시하고 사회를 중시하는 가치관을 지니고 모두가 사회적 기업, 즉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역할을 해낼 수 있을 때 모두가 성공하는 미래를 공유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조직의 가치관, 사회적 가치, 그리고 기업가 정신이 다음 페이지부터 펼쳐집니다. 사회적 가치와 기업가 정신과 함께 미래의 기업가 정신, 그리고 미래의 기업의 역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서평가 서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